자, 오늘 네오펙트 여의도에서 완전 초대호재가 나왔습니다. 자, 월봉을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에 오천 원대까지 올라갔으면 이 세력들이 수익을 다 낼 거 다 냈다. 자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아직 끝이 아닙니다. 이 네오펙트만의 완벽한 개별 호재가 좀 있기 때문에 이번에 정책주에 맞춰서 여의도 큰손 세력들이 대거 매집에 좀 들어왔는데, 자, 이번 하락? 이거 금방 회복하고 폭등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차 폭등을 좀 노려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폭등하는 날짜가 언제냐, 자, 얼마까지 가냐, 이 자리에서 대체 어떤 영향을 받을 거냐, 이거 궁금하실 텐데 제가 이거 딱 짚어드립니다. 오늘 네오펙트 투자 유의사항 이 대외비 보고서를 가져왔고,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이 인맥주하고 정책주 이 두 개가 동시에 결합이 돼서 상한가 상한가 점상 가는 시장이죠. 자, 상지건설 이 사외이사가 이재명 후보의 선거 캠프에 참여했다는 소식으로 건설 인프라 정책주와 자, 인맥주가 결합이 돼서 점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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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한가 상한가, 자, 한 달 만에 열다섯 배 이상 날아갔죠. 자, 네이버 네이버의 에이아이 센터장이 대통령 기획수석에 임명됐다는 소식에 시가총액 사십조 원이 불기둥 나오고 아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네오펙트 강한 호재거리 딱 붙어주면 주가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큰 상승이 나오려면 그에 맞는 재료가 좀 필요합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네오펙트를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아직 발표되지 않은 뉴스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이겠죠. 자, 이번 호재가 발표나면 시가총액 앞자리가, 자, 앞자리가 바뀔 거라서 지금부터 딱 일주일이 골든 타이밍이고 이번 기회에 놓쳐버리면 솔직히 답도 없습니다. 왜냐면 지금 정치권에서 밀어주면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필승 공식이 되어버렸어요. 특히나 지금 상법 개정안으로 집 나갔던 외국인들까지 돌아오면서 이 수급도 좀 받쳐주고 있죠. 지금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자금을 넣고 뺄지 이 세력 정보 입수해서 여러분들께 다급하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정보 모르시면 이 솔직히 답도 없습니다. 예슬이가 이 두 번째 폭등기에 먼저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런 정보 아는 사람들만 손쉽게 돈 벌어가고 이 세력 정보니 기업 분석이니 이번에 민주당에서 비대면 원격 진료 합법화 소식으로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에 수급이 좀 크게 들어왔죠. 여기에 네오펙트 지금 엄청나게 큰 후속 뉴스가 들어와 있어요. 여러분들 예상을 전혀 못하셨을 겁니다. 지금 네오펙트가 국책과제로서 이 뇌졸중 환자를 연구하고 있는데 이런 포트폴리오 성과도 모르시고 그냥 오르니까 사고 떨어질 땐 겁먹고 벌벌 떨다가 다 털리고 나올 거 불보듯 뻔합니다. 지금 세력들의 매집이 엄청나게 들어간 상황에서 이제 순환매가 들어가는데, 자, 네오펙트 딱 세 번의 기회를 줄 겁니다. 예슬이가 이 두 번째 폭등기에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거는 제 내피절이 아니라 실제로 저한테 긴급하게 들어온 리얼 정보입니다.
지금 규모가 큰 투자 조합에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나왔던 이 매도 물량 대량으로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좀 들어왔고, 이거 한번 크게 치고 나갈 거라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뉴스 나와서 주가 미친듯이 오르고 있을 때 머릿속에 물음표만 던지고 있는 겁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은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입수한 이 대비 보고서, 얘네가 얼마에 매집을 할 거고 어떤 내용의 뉴스 공시를 언제 발표할지, 그리고 주가가 또 끝없이 올라가진 않겠죠? 목표가가 얼마고 마지막 개미털기 자리가 언젠지 이 리포트 자료 아무런 대가 없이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. 이 정보 공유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제 이름은 김예슬이고요. 현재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은 국회의사당 쪽입니다. 공일공 구오육오에 이오일오 문자로 네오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바로 발송 도와드릴게요. 자, 정확한 날짜, 공식 발표, 확답받은 이 정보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거고, 이 관계자분이 무엇보다도 대비라고 강조하셨는데 어차피 내가 이 정보를 알고 있는 거랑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거든요. 실제로 이 자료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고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이 정보 바로 받아가실 거예요. 왜냐고? 예슬이한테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시니까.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 받고 검증을 해보시고 해당 정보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텐데 이거 유료로 팔아버리는 걸 보니까 제가 너무나 허무하더라고요. 이 더 이상의 피해자를 막기 위해서 저한테 신청해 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공일공 구오육오에 이오일오. 자, 일체 금전 요구 절대로 하지 않고요. 신청하는 방법은 딱 삼 초면 끝납니다. 공일공 구오육오에 이오일오. 제가 오늘 급하게 영상을 좀 만들어서 조금 두서없이 말했지만은 연락 주시면 과감하게 미공개 호재 내용과 세력 시나리오 다 전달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 깜짝 놀라 준비하시고 저한테 삼 초만 시간을 내주세요. 신세계가 펼쳐질 겁니다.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예요. 지금 연락 주시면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 드릴게요. 자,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, 예슬이가 을사년을 맞이해서 이 대박주 하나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. 네, 바로 이천이십오 년에 열 배 가는 종목 일 탄을 준비했습니다. 네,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던 이 삼성전자 엠엠에이 종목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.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이 꿈과 희망에 돈이 몰리고 있죠. 이 로봇과 에이아이 양자컴, 그리고 초전도체까지 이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, 이 시대를 바꿀 대작, 이 꿈과 희망이 현실화되는 이 기술력이 각광을 받고 천 퍼센트 날아가는 종목 정말 수도 없이 쏟아졌죠. 자, 이천이십오 년에 열 배 가는 종목, 외국인이 십이조 넘게 쓸어 담고 있는 이 기업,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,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재용 회장이 가장 눈독을 들이고 있는 로봇과 에이아이 반도체, 그리고 양자 컴퓨터까지 이 모든 것이 결합된 코스닥에 상장된 유일한 딱 한 종목입니다.
자, 현재 증권가에서는 이 소문이 파다한데요. 지금 구글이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에이아이의 끝판왕 양자 컴퓨터 개발에 성공하면서 이 삼성전자까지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여러분들 생각을 좀 해보시면 지금 에이아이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 에이지아이, 즉 모든 가전제품이나 실생활, 전세계 산업 전반에 산업혁명 그 이상으로 가려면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돼야지 실생활에 빠르게 접목이 될 겁니다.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유럽에서 산업혁명이 시작이 돼서 전세계 패러다임이 바뀐 거잖아요. 자, 양자 컴퓨터는 한 세기, 두 세기, 이백 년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엄청난 산업혁명입니다. 엄청난 산업혁명입니다. 지금 에이아이로 인해서 방대해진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슈퍼컴퓨터를 뛰어넘는 양자 컴퓨터는 필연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, 이천이십오 년에 열 배 가는 종목 삼성전자가 백사십오조 이상의 실탄으로 이 엠엠에이 장바구니에 이미 담겨진 이 기업, 뉴스나 공시 뜨면요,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열 배 이상, 열 배 이상 더 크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다들 좀 착각하시는데 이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올라섰지만 이 로봇이 상용화되기 위해서는 자율주행과 양자칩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. 진짜로 진또배기는 따로 있다고요. 네, 바로 지금 제가 띄운 종목인데요. 현재 우리 주주님 차트를 보시다시피 칠 년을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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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집을 했습니다. 거래량 스틱 쫙쫙 다 터진 거 다 보이시죠? 이 세력 매집봉 다 보이시죠? 자, 이천십육 년도부터 세력들이 죽어라 매집을 했는데 주가는 아직도 바닥이다. 역사적인 바닥권이라는 거예요. 자, 드디어 칠 년간의 매집이 다 끝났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에 이 자리죠. 자, 이 자리에서 대시세를 분출할 겁니다. 자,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 이 대 주주로 이만 원대부터 이십사만 원대까지 열 배 이상 급등했죠. 자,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산업혁명을 이끌 에이아이, 로봇, 양자 컴퓨터의 결합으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보다 열 배 이상 가도 충분하다라는 거죠. 자, 이천이십오 년에 대시세를 만들 이 종목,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올라갈 거니까요. 올해 대박주 하나 제대로 잡아서 손실 본 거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고, 이 기회를 잡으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. 자, 지금 띄워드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문자로 홈런 딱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종목명과 가격 전략 무료로 간단하게 답장으로 넣어드릴게요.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기회를 놓치고 삽니다. 공일공 구오육오 이오일오 문자로 홈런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올해 마지막 순간까지 연타서 홈런 칠 수 있는 이 종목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요. 올해 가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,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삼성전자의 양자 컴퓨터 이슈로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합니다. 여러분들 더 이상 헤매지 마시고요. 방황하지 마시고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도 예슬이 만나줘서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, 이거 기억하시고 제가 보여드릴게요. 문자로 홈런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